안녕하세요. 너무 오랜만입니다. 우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캐럿입니다. 네, 오늘 콘서트 전에 또 밖에 비가 와가지고 우리 캐럿분들이 많이 기다렸을 텐데 저희 세븐틴이랑 신나게 놀면서 아까 그 기다렸던 그 지침을 좀 이렇게 떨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
Yes!
감사합니다.
좋아 좋아. 나오시네, 또 나오시네. 공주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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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주님. 아, 그죠? 캐럿분들이 공주님이시죠?
그렇죠, 그렇죠.
여러분, 준비됐어요? 오케이, 할게요. 여러분, 지금 몇 시? 한 번 더, 지금 몇 시? 안녕하세요. 캐럿들의 왕자님 호시입니다.